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신 이야기입니다. 장소가 갈릴리 바다입니다. 1절에 디베랴 호수가 나오는데 디베랴는 갈릴리 바다 혹은 갈릴리 호수 서쪽에 있는 동네 이름인데 갈릴리 바다를 디베랴 호수라 칭하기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신 거예요. 20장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나타나셨고요. 그리고 갈릴리 이 호수에서 세 번째 나타나신 겁니다. 요한복음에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뭐 이렇게 순서를 매기는 특징이 있어요. 요한이 기록한 요한계시록도 그렇죠. 첫째, 둘째, 셋째. 요한의 기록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런 순서는 진짜 그대로이고요. 이게 앞에 다른 마태, 마가, 누가복음 그 세 복음서와 다른 관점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셨는데, 근데 내용은 제자들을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제자들을 부르셔가 예수님의 종으로, 예수님의 일을 하는 종으로 삼으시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부활 후에 세 번째 나타나시긴 했지만, 제자들 처음 만날 때 제자들에게 소명을 주신 게 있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똑같이 이 세 번째 만남에서 제자들에게 똑같이 사람을 쳐라, 잘 키워라 고 말씀하는 내용이 이제 본문 뒤에 나와요. 그러니 오늘 본문은 그 21장은 제자들을 다시 부르시는, 두 번째 부르시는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르시는. 제자들이 못 나면 세 번째도 부르시겠죠. 또 네 번째도 부르시겠죠.
베드로가 베드로서에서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데요. 예수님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이래 봤으면 제자들에게 큰 변화가 있을 거라 기대가 되죠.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도 목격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봤음에도 의외로 제자들에게 변화가 없습니다. 부활 후에 제자들이 뭘 해야 될지 방황하는 것 같고요. 해서 원래 자기가 있던 고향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형제도 그리고 세베대 형제도 고향으로 올라가서 막막하게 보내는 겁니다. 3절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래 나오죠. 예전에 예수님 만나기 전에 어부로 지낼 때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뭐 이런 말 할 거 없이 뭐 매일 아침 출근하듯이 그렇게 고기 잡으러 가죠. 그러면 그 어부인 사람들은 다 가는 거죠. 근데 3절의 이 뉘앙스는 고향에 올라갔는데 이제 뭘 해야 될지 막막하고 답답한 가운데 베드로가 뭐 물고기나 잡으러 가야 되겠다 이제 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제자들, 예수님을 따랐던 같은 제자들이 다 따라 나선 겁니다. 시몬 베드로, 도마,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들, 그 야고보, 요한, 또 다른 제자 둘이 같이 나선 겁니다. 자, 이걸 보면 이들이 고향에 올라가긴 했는데 이들이 같이 있어요. 원래 같은 집에 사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같이 있어요. 같이 있다는 거는 갈릴리 올라가서 또 이들은 같이 늘 같이 있는 거예요. 뭘 해야 하나, 뭘 해야 하나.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이런 거 있죠. 예수님이 죽었다, 뭐 죽은 걸로 끝났다 하면 그래, 원래 하던 그 어부나 하자. 올라가서 열심히 어부 일을 할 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면 부활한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시잖아요. 그럼 처음 우리 자기들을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명 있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그 말씀이 그대로 유효하잖아요.
그러니 고기를 잡으러 가기도 그렇고 또 어디 가서 전도하기도 그렇고 참 막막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예수님을 만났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만났노 하니 그 만나는 스토리가 처음 만날 때 이야기와 겹쳐집니다. 처음 만날 때도요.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베드로 안드레가 예수를 만나는 이야기, 밤새 고기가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를 잡지 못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깊은 데 그물을 던져라 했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힌 거예요. 똑같이 오늘 본문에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안 잡혀. 그래도 제자들 마음이 싱숭생숭한데 물고기도 안 잡히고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심란하죠. 근데 저쪽 무태에서 한 사람이 야, 고기 잡았냐 묻는 거예요. 못 잡았어요. 그러면은 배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져봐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물을 오른쪽에 던졌다 합니다. 이 장면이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난 그 장면하고 겹쳐지는데 아마 베드로는 이 순간 뭔가 뭔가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그물을 던졌는데 엄청 잡힌 겁니다. 뒤에 물고기 숫자가 나와요. 153마리입니다. 큰 물고기 153마리. 큰 물고기. 그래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이걸 본 베드로가 바로 이 본 다른 제자가 나오는데 이 요한입니다. 요한이 베드로에게 하는 말이 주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이 다른 제자는 요한이라고 추정해요. 7절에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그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 기대어 있던 그 제자입니다. 주님이시라 하니 베드로가 벗고 있던 옷을 꼭 겉옷을 입고 바로 바다에 뛰어내려 예수님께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다른 제자들은 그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이제 챙기는 거예요. 그 베드로가 제일 서둘죠. 주님이시다 하니까 예수님 만나려고 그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놓여 있고 생선이 놓여 있고 떡이 있습니다. 누가 차려놓았겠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숯불을 놓고 생선을 올려놓고 떡을 놓고 그리고 조반을 챙겨주시는 겁니다. 22절에 보면 조반을 먹어라, 같이 먹어라. 제자들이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다 있는 겁니다. 그 분위기 상상이 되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 만났는데 그러고도 방황하여 지금 할 일 없이 물고기 잡는 제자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와 또 다른 마음이겠죠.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까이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이렇게 먹어라 하고 떡을 챙겨주세요. 그리고 생선도 아마 가시를 발라가지고 그렇게 먹어라 하고 챙겨주시는 거라. 성도님들, 이 장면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참 미련스럽게 갈릴리에 올라와가지고 고기 잡는 이들, 그렇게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라고 들어놓고도 속이 경일기라고 다 지나가고 물고기 잡고 있는 이 제자들. 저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꼭 우리의 모습이라 여깁니다. 말 예수님이 참으시고 참으시어 또 부르시지 않았다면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목회하고 목회도 또 이렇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조반을 챙기고 먹어라 먹어라 하시는 예수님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는 제가 신학을 하기 전에 나 가난한 거 싫은데 목회자들, 성도들 눈치 보는 것도 싫고 나 저렇게 사는 거 싫은데 얼마나 내가 싫어하고 피했는데요. 근데 은혜를 주시면서 또 소명 주시고 은혜를 주시면 또 소명을 주시는데, 이야, 그 소명을 마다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 이 제자들이 여기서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은혜 받고 또 돌아서 고기 잡고 있으면 또 나타나실걸요. 예수님이 그런 분이니까 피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들은 소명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숯불을 피워놓고 생선과 떡을 다 준비하신 거 보세요. 생선과 떡, 여기에 큰 상징성을 둘 건 아니지만 제자들의 그 먹는 것을 챙겨주셨다는 게 감동이지 않습니까? 똑같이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의 먹는 거, 입는 거, 사는 거 챙겨주시지 않아요? 이걸 모르면 정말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챙겨주시는 예수님. 그냥 챙겨주시는 걸로만 끝나지 않는 거죠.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 하실 말씀은 우리의 인생, 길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일 읽을 말씀이 그런 말씀이니까 기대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우리 예수님 잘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나타나셔 조반도 챙겨주시고 또다시 부르시며 소명을 주시는 말씀을 읽고 있나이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도 만나게 하시고 또한 소명도 듣고 우리 인생이 변화되게 하소서. 우리가 못 나가지고 늘 넘어지고 자빠지고 받은 은혜가 도루묵처럼 되는 걸 보나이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으시고 말씀하시니 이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받아들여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